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서산 구경, 네, 제일 경이 해미읍성 어, 만나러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해미읍성은 조선시대 충청도 전군을 지휘하던 병마절도사 영성입니다. 고려 말부터 침입이 잦았던 왜구에 효과적으로 맞서기 위해서 네, 충청 병마도 절제야 사형을 해미로 옮기면서 천사백십칠 년 태종 십칠 년부터 쌓기 시작해 천사백이십일 년 세종 삼 년에 완공했습니다. 성곽둘레는 천오백 미터이고 높이는 오 미터로 적이 쉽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성주변에 탱자나무를 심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군관으로 십 개월간 근무한 적이 있고 조선 후기 실학자 다산 정약용이 해미에서 유배 생활을 하며 시를 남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삼일운동 또 만세터라고 합니다. 어, 곳곳이 사람들이 모이는 곳, 보통 장터에서 많이 삼일운동이 만세터가 되는데 이곳은 해미 면민들의 삼일운동 만세 시위를 전개한 곳이라고 합니다. 어, 서산 해미읍성 관람시간은 연중 무휴고요. 삼월에서 시월까지는 다섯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입니다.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는 여섯 시부터 십구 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야간에 이렇게 또 둘러볼 수 있으니까 이것이 묘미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서와 해미읍성은 처음이지, 이 포토존도 있는데요. 해미읍성 방문하신다면 이곳에서 사진 담아 보시기 바랍니다. 어, 많은 역사적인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불빛도 있어서 또 야간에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네, 노을 참 아름답죠. 네, 서산에서 만나는 노을과 함께하는 여행. 네, 해미읍성을 둘러보시면서 사진도 담아보시고, 네, 역사 공부도 하고 또 자연과 함께 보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동에 여행해도 예천에 여행해도 미스터 선샤인의 그런 흔적을 만나볼 수 있는데, 네. <laughs> 여행하다가 이런 드라마 촬영지 살펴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네, 동원입니다. 아, 가나와 동원. 네, 이런 이야기는 또 김제에 가면 또 만날 수 있는데요. 어, 서산 이곳에 동원의 흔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달과 함께하는 이런 모습 아주 멋진데요. 네, 안으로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 미스터 선샤인 촬영지라고 되어 있죠. 어, 걸어보시면서 드라마의 어, 그 현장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